어때? 생각은 해봤어? 좋아. 뭐든 얘기해봐. 그렇게 예의 차릴 것 없어. 너도 우리를 도와 그 덩치 큰 녀석을 무찔렀잖아? 그런 인사치레라면 하루가 금방 저물걸? 우주 정거장이 반물질 군단의 악랄한 술수에 당할 뻔했는데 네 도움이 정말 컸어. 헤르타 씨가 빚졌다고 생각하진 않겠지만 나중에 내 부탁을 거절하진 않을 거야. 우주 정거장에 있는 기물 하나 달라고 해도 문제 없을걸? 열차에 타서 계속 이야기하는 게 어때? 커피 한 잔 타줄게. 나만의 비법으로 말이야. <laughs> 끝난 지가 언젠데 이곳엔 여러 번 와봤다고. 나한텐 그냥 평범한 여정일 뿐이야. 하지만 이제 모든 게 평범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 기존의 항로를 다시 간다고 해도 새로운 수확이 있거든. 이게 바로 개척의 의미가 아닐까? 여느 때처럼 아키비리의 행적을 따라가야지. 우린 여러 세계에 정차했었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나아갈 거야. 은하계에는 무수한 정거장이 기다리고 있거든. 별의 바다는 나만의 꿈이 아니라 열차의 염원이기도 해. 난 새로운 세계를 탐색하고 싶고 열차는 과거의 항로로 돌아가길 바라고 있어. 그건 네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이야. 스텔라론이 주된 이유이긴 하지만 그것 때문만은 아니야. 네가 다른 사람과 어떻게 다른지 자각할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한 것 같아. 모두 네가 특별하고 네 몸속에 스텔라론이 있다고 말하고 있지. 하지만 네가 이 점을 아는 것과 다른 사람이 알려주는 건 그 이야기를 내가 했든 헤르타 씨가 했든 얼마나 믿음직하든 간에 완전히 달라. 많은 경험을 한 후에 스텔라론 때문에 무엇을 얻었는지 또 무엇을 잃었는지 그리고 네가 도대체 누구인지를 알 수 있을 거야. 스텔라론을 어떻게 제어하는지 알아야만 자신의 운명을 손에 쥘 수 있지. 스텔라론은 너에게 있어 아직은 미지의 영역이지만 네 몸속에 있다는 건 불변의 진리지. 이것만 기억하면 더 먼 미래로 나아갈 수 있어. 어때? 생각은 해봤어? 날 따라와.
The way to celebrate. I'll be waiting till we make it.
어서 타.
Oh, we will see.
이봐! 이봐, 너 말이야.
Come with me, take the journey.
어리바리해 보이네. 맞아, 너 말이야, 너. 자세한 상황은 히메코에게 들었어. 잘 들어, 신입. 난 중요한 건 딱 한 번만 말해주거든. 요즘 너한테 넌 특별해라고 한 사람들이 여럿 있었지? 하지만 여긴 은하열차야. 열차의 승객들은 다들 말할 수 없는 비밀 한두 개쯤 숨기고 있지. 열차 탑승을 선택한 이상 넌 열차의 룰에 따라야 해. 특별한 건 너뿐이 아니거든. 이 점 꼭 기억하도록. 난 이 열차의 차장 폼폼이야. 열차에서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
Take the journey. Oh, we will see. Come with me, take the journey.
이렇게 빨리 오다니. 난 그냥 예의상 한 말인데 무슨 일 있어? 어? 걔 방은 알아서 뭐 하려고? 아, 히메코한테 들었어. 마치 세븐스를 구했다지? 용기가 대단해. 좀 무모하긴 해도 개척자다운 모습이야. 마치 세븐스의 방은 뒤쪽 칸에 있어. 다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방에 자주 없을 뿐이지. 다낭의 방? 아, 자료실 말하는 거구나. 걔는 그냥 거기서 잘 안 나와. 나도 신경 쓰기 귀찮고. 마치 세븐스의 방은 자료실 옆이니까 가는 길에 구경해봐. 이런 물건도 알아? 히메코는 온갖 기괴한 잡동사니를 주워와 수리하는 걸 좋아해. 저건 아마 손을 좀 본 걸 거야. 워프를 하려면 아직 준비가 필요해. 나는 자리를 비울 수가 없으니까 혼자 좀 둘러봐. 안심해. 이 열차에서 너의 행동 하나하나는 폼폼이 모두 지켜보고 있으니까. 히메코는 축음기 듣는 걸 좋아해. 과거의 선율을 들을 수 있다나? 웰트는 이런 거무칙칙한 원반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나 봐. 골동품 같은데 이런 걸 몇 장 가져오면 웰트가 좋아할 거야.
Come with me, take the
전자기기 소리가 들린 것 같아.
누구야? 너구나. 안 잠겼으니까 들어와. 무슨 일이야? 편하게 봐. 여긴 열차 사람들에게 개방된 곳이니까. 비록 아키비리의 여정은 대부분 연구할 수 없지만 열차의 현재 승객으로서 우리의 견문을 기록하는 건 의미 있는 일이지. 그래서 난 수집한 자료를 자료실의 아카이브에 입력하고 열차가 지나온 곳의 문화와 생태계, 지질의 특징 등을 일일이 기록해 과거의 데이터와 대조하고 검증하고 있어. 저기 단말장치 보여? 저걸로 아카이브를 열람하면 정보를 볼 수 있어. 한번 해볼래? 앞으로의 여정에서 겪는 일들도 기록해서 추가할 거야. 자주 보러 와. 단말장치로도 확인할 수 있어. 하, 날 완전 오해하고 있네. 됐어. 누구 때문인지 알겠군. 난 일이 있으니 편하게 봐.
문이 잠겨있지 않아. 들어가 볼까? 살짝 보는 건 문제 없겠지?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고 미래에 다다른다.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승객 여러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차가 곧 워프할 예정입니다. 속히 열차 로비로 집합해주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열차가 곧 워프할 예정이니 속히 열차 로비로 집합해주세요.
왔구나. 곧 다음 정거장으로 출발할 거야. 어때? 설레지 않아? 아, 그러고 보니 이번이 네 첫 여행이구나. 그럼 두 배로 설레겠네. 좋아, 바로 그 자세야. <laughs> 나도 처음 워프할 때 무척 흥분했었어. 지금은 익숙해졌지만. 걱정 마. 금방 익숙해져서 곧 우리처럼 성숙하고 믿음직스러운 승객이 될 거야. 응. 먼저 불안의 근원이 뭔지 파악해야 해. 조금 추상적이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해봐. 그 다음에는 정신을 집중해서 모든 불안을 그 근원으로 모아. 이거 엄청 과학적인 거야. 딴 생각하지 말고 집중! 마지막으로 그 근원을 힘껏 끄집어내서 던져버려! 그게 뭐 어때서? 걱정과 불안을 없앨 수 있으면 되지.
왜 그래? 할 말 있어 보이는데? 아, 뭘 물어보려는 건지 대충은 알아. 제대로 찾아왔어. 이 열차에 대해 알고 싶어? 아, 기분 좋네. 열차는 우리의 소중한 동료거든. 은하열차는 개척의 아키비리가 만든 도구로 그와 무명객을 태우고 우주를 여행하는 데 쓰였어. 이런 게 한 대만 있는 건 아니라는데 열차에 별다른 기록은 없지. 내가 열차를 발견했을 땐 열차의 메모리가 손상돼서 귀중한 자료들이 많이 사라진 상태였어. 내가 아는 건 이 열차가 아키비리의 창조물이고 아키비리와 함께 여행했다는 것뿐이야. 열차의 제작 과정과 체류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알 길이 없어. 열차는 개척의 과거 여행 노선을 따라 나아가고 있어. 일부 역의 명칭은 메모리의 손상으로 사라졌지만 출발역과 종착역의 명칭은 페가나, 아키비리의 고향이지. 우린 은하열차가 페가나에서 출발해 각 역에서 정차하고 마지막에 출발역으로 돌아가 다음 여정을 시작한다고 추측하고 있어. 하지만 스텔라론의 등장으로 각 역마다 연착이 일어나고 있지.
은하에는 이런 설이 있어. 열차의 코어는 에이언즈 아키비리의 심장이고 그 코어는 은하열차가 여러 세계를 넘나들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하지만 열차에서 관련 증거는 못 찾았어. 게다가 개척이 죽기 전부터 열차는 존재했는데 심장이 두 개는 아닐 거 아니야? 하지만 이 열차는 개척, 운명의 길에서 힘을 운반할 수 있는 어떠한 메커니즘을 보유했을 가능성이 커. 평범한 운명의 길 행자는 이런 일을 해낼 수 없거든. 몰락한 에이언즈, 세상을 떠난 개척. 그의 죽음은 미스터리야. 하지만 알려진 모든 에이언즈들 중 아키비리는 인간에 가장 가깝지. 열차 아카이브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평범한 사람들과 걷고 모험하고 전투하며 함께 기뻐했다고 해. 원동력에 속박당한 신으로서 아키비리는 평범한 사람과 비슷한 자유를 갖고 있었지. 그는 특별했어. 죽음도 갑작스럽게 찾아왔지. 어떤 에이언즈가 그를 죽였다는 말도 있지만 난 믿지 않아. 은하는 무척 넓지. 그렇게 갑자기 물어보니까 나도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네. 많은 행성에 가봤지만 난 <laughs> 은하에 대해 아직도 잘 몰라. 은하는 정말 광활하잖아? 은하의 본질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지만 너에게 알려줄 만한 가설이 몇 개 있어. 추종자가 가장 많은 건 우주나무 설이야. 이 가설을 제기한 사람은 지식의 사도, 지니어스 클럽의 첫 번째 회원인 잔다르지. 그는 은하가 거대한 허수나무고 가로막힌 은하계는 나뭇잎이라고 주장했어. 그로 인해 허수에서 직접 에너지를 획득할 수 있는 에이언즈와 에이언즈의 축복을 받은 사도들만이 허수 에너지로 가득 찬 공역을 넘어 우주를 여행할 수 있는 거래. 또 그래서 문명이 탄생한 행성들이 서로 그렇게 비슷한 거고. 하지만 이 가설에는 문제가 많아. 클럽 56번째 회원 엘리아 살라스는 초장거리 탐지 기능을 발명해 허수의 유일성이 거짓임을 증명했어. 이는 우주나무 가설의 기반을 단번에 흔들었지. 이 밖에도 많은 가설들이 제기됐어. 신축론, 횃불론, 평행형상론 등등. 리들러 파벌은 은하가 한낱 꿈일 뿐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IX의 추종자들이 무척 좋아하는 가설이야. 에이언즈는 은하에서 가장 신비한 존재야. 우리가 알고 있는 거라곤 그들은 지혜로운 생물이 승격된 존재라는 것뿐이지. 하지만 그 조건과 원리가 뭔지는 클럽의 지니어스들도 몰라.
한 생물이 에이언즈로 초월하면 운명의 길에 관할권을 얻게 돼. 그는 그 운명의 길의 허수 에너지를 마음껏 운반할 수 있지만 그와 동시에 원동력에 속박당할 수도 있지. 파멸의 에이언즈는 우주를 없앨 생각뿐이야. 지식의 에이언즈는 만물의 답을 추구하는 데 빠져있고 보존의 에이언즈는 끊임없이 벽을 구축하고 있어. 신비의 에이언즈는 의심할 여지 없이 확실한 정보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일에 매진하고 있고 에이언즈에겐 수수께끼가 너무나도 많아. 헤르타 씨가 회원 몇 명과 함께 그 미스터리를 풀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래. 에이언즈에 비하면 파벌은 이해하기 쉬운 편이지. 평범한 사람들이 공동의 목표를 위해 모이는 것. 그리고 자신이 에이언즈와 운명의 길에 대해 이해한 바를 행하는 것. 그게 바로 파벌이야. 에이언즈는 대부분 머나먼 존재지만 파벌은 우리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어. 아키비리가 은하를 개척한 후부터 사람들은 다양한 세계의 존재를 깨닫게 됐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에이언즈의 힘을 이용해 우주 여행을 시도했어. 예를 들면 스타피스 컴퍼니. 그들은 보존의 클리포트를 숭배하지만 우연한 계기로 은하에서 가장 큰 경제 조직이 됐지. 지니어스 클럽도 마찬가지야. 그들은 지식의 가호 아래 연구에 매진하고 있지만 그중엔 헤르타 씨처럼 괴짜도 꽤 있다니까? 이 파벌들은 우리와 같은 우주 워프 능력을 갖추고 있어. 은하에서 순조롭게 여행하려면 그들을 상대하는 건 피할 수 없지. 에이언즈의 탄생은 저마다의 운명의 길이 열리는 걸 의미해. 운명의 길의 본질은 아직도 미스터리야. 우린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유추할 뿐이지. 어떤 철학적 개념으로 말이야. 어떤 사람의 의지와 운명의 길이 중첩될 때 그가 운명의 길을 걷는다고 볼 수 있어. 그의 의지가 충분히 강하다면 운명의 길에서 약간의 힘을 흡수할 수 있지. 우린 이런 사람들을 운명의 길 행자라고 불러. 운명의 길 행자의 힘은 평범한 사람을 넘어서지만 여전히 약해. 운명의 길을 관할하는 에이언즈에 비하면 드넓은 바다의 물 한 방울 같아. 간혹 에이언즈는 운명의 길의 힘을 하사해 평범한 사람을 사도로 만들어. 참고로 운명의 길은 일단 열리면 다시 닫을 수 없어. 관할하는 에이언즈가 죽어도 운명의 길은 열려있지. 그래서 아키비리가 죽은 후에도 우리가 여전히 우주를 넘나들 수 있는 거고.
개척은 우리의 사명이자 열차가 은하 사이를 오가는 힘의 원천이기도 해. 미지의 세계에 대한 탐사는 끊임없이 전방의 여정을 개척하는 거야. 현지의 문화와 생태계를 이해하고 그 안에 녹아드는 거야. 새로운 세계 사이의 관계를 수립하고 그로 인해 울고 웃는 거지. 세계와 세계를 연결하고 영원히 끊이지 않는 길을 내딛는 거야.
늦었잖아. 그래도 다 모이기는 했네. 다낭은 안 올 테니 신경 쓰지 마. 참, 이거 받아. 열차 차장이 승객에게 주는 소소한 선물이야. 앞으로 성장할 너에게 투자한다고 생각해줘. 자자, 어서 자리에 앉아. 마치 세븐스처럼 열차를 헤집고 다니면 안 된다고. 워프전 마지막 준비 작업이 곧 시작될 거야.